꼬피 누나 동년배들은 이미
안녕하세요.
코렛트님 마침 딱 잘 오셨어요. 지금 끼끼가 코렛트님으로 지금 딱 삼행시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아, 맞지 맞지.
아니, 뭔 삼행시야.
들어갑니다.
와, 끼끼님 저 개기대되는군요 진짜.
코!
내가 오늘 코렛트님한텐 좋은 말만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삼행시랑 그게 뭔 상관이야?
아니
삼행시로 설마 쌍욕 박아버리려고요 또?
<laughs> 아니요, 진짜 그런 게 아니고.
코.
코렛트님은 죽방이.
렛. 트.
저게 삼행시가 맞냐 근데 진짜? 아무튼 한번 해보죠.
아, 김어치.
일단 해봐야지 뭔 게임인지 알 듯?
네, 고고.
응, 김어치?
저희 꼬피님.
꼬피님 레디하시고 보고하세요.
빨리 들어가서.
그니까 아 진짜.
뭐지?
아이아이.
어, 뭐야? 던졌어.
아이.
그러게?
누가 날 맞췄어. 뭐지?
없어요, 님들아.
오, 열고 갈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건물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 막 찾아다니면서 열쇠를 찾으시면 돼요.
아, 그러네.
그리고 아마 맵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잠겨있는 문이 있을 텐데 문에 보면은 이제 자물쇠가 걸려있을 거거든요. 거기가 이제 탈출구일 거예요.
주황색 열쇠 주웠어요.
우와.
열심히 하는 중.
아, 이거 이
뭐지?
아, 어딘데?
슬로우구나.
이게 그리고 아주 사람들이
이거 나 때렸는데?
코렛트님,
아, 오케이.
네.
이거 이렇게 던지면 아저씨한테 맞히면 아저씨 스턴 먹음.
아프.
아이템 집어서 던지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네네, 맞추면, 누가
나 봤어.
뭐야?
문 열었는데?
아, 이게 지하실이 생겼네 여기 맵에.
아, 예, 이거.
여러분
맵이 따로 바뀌었구나.
네?
맵이 여러 개 생겨가지고 지하실이 따로 생겼네요.
네.
일로 와보실래요?
우와, 신기하다.
누구야? 아! 아, 잠깐만! 유진아! 내려주세요!
뭐야 그게 상자가! 이거 누구야?
아니 방금 뭐 있었는데?
이거 앞만 봐도 꽃핀인데, 앞만 봐도 꽃핀인데 이거 아주
이거 누구임? 누구임? 누구임?
와! 이거.
어.
아!
우리 이게?
이거 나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은?
아,
던져서 기절시켜야 돼. 던져서.
아니 왜 나만 자꾸.
살려, 살려, 살려. 던져, 살려, 던져, 살려. 기절 써줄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이게 개 때릴 수 있구나.
나 속도 올렸어. 도망가.
그럼 우리는 확실히 시민이죠?
이거 죽을 수도 있어? 님들아, 그 새끼임, 그 새끼 범인.
네? 그게 뭐예요?
꽃핀.
<laughs> 아니, 근데,
2번 카드!
아, 돈 냄새 그만 하고.
감사합니다. 들어보세요.
<laughs> 아니, 들려요? 이거 2번 카드 2번 방 열러 가죠?
에. 따라가.
2번 방이 어디죠?
이거 뭉쳐 있어야 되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 있어요.
얘 누구야?
열었지롱.
님들아 잠깐만요. 얘
왜?
왜요?
누구야? 얘 꽃핀 아니야?
네?
쟤 범인이야.
<laughs>
꽃핀 조심해. 같이 놀지 마.
말씀해보세요.
왜 왕따 시키냐고요. <laughs>
저리가 머리 큰 지미 뉴트론. 열쇠 열쇠 찾음.
열쇠, 열쇠.
그렇지.
찾았다. 이 열쇠를 어떻게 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황금 열쇠.
우리 이제 그걸로 탈출구 그 자물쇠가 4개인가 있거든요?
이거 모은다. 이거 모임?
뭐야 이거. 이미 하나 딸 수 있는 거네.
와, 잠깐.
어딘지?
저거 큐. 맞춰.
아, 나 잘못 맞췄다. 도망가야 돼! 아니, 잠깐만. 아, 왜 내 걸 본인이 맞는 거야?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까마귀가 열쇠가 있는 거 표시한다는데?
까마귀? 여기 열쇠 있대요. 일로 와요.
아니, 진우는 어디 갔지?
열쇠가.
어, 여기다! 여기 의자.
일로 와요.
아이, 코피 웃는 거 봐, 진짜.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 색총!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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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라고! 아니. 다 죽은 거야?
어디야, 어딨냐?
아, 그러네? 이거 혼자서 저걸 탈출이 가능한가?
이렇게 숨죽이고 도망. 컨트롤러 할 수 있을 듯.
근데 얘는 그게 안 될 것 같아.
근데 애초에 열쇠가
오! 오!
오!
오!
<clears throat> 잡혔다.
오, 놓쳤다.
아, 잡혔다.
아유.
오, 탈출했다.
오?
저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
이게 이 캐릭터 특수 능력.
근데 죽었네? 도망가면 뭐함?
이거 뭉쳐 다녀야 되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름
네, 사실
님,
보였습니다.
캐릭터 통일하는 게 더 재밌는데.
맞아, 캐릭터 통일하면 진짜 헷갈리는데.
아, 오케이.
저희 탐정하죠. 탐정 특수 능력은 그 열쇠가 있는 곳에 사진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여긴가 하면서 맞춰가면서 봐야 되는 거라 가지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해보죠.
오케이. 근데 아까 공파님이랑 진우랑 같이 있지 않았어?
나는 아이다.
언제 죽은 거야?
아, 에임슈.
에임 구려가지고 못 살림.
<laughs> 아니, 근데
바로 침.
야,
이거 문
사실 저예요.
아니 다들 어딨어?
미안해요.
그거 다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다들 어딨어? 왜 안 보이지?
꼽히나 또 연기하지.
이게 위?
님들 저 2번 카드 주웠는데 2번 카드 나오면 말 좀.
어디야 이 사람?
2번 여기 있습니다. 어? 나 열쇠 먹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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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아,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 진짜 진짜요.
누구야?
레트님!
뭐?
이
진우 어딨니?
뭐야? 살려주세요!
지하실아.
살려주세요!
누구야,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진우야?
누구야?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너무 쉬운데? 하나 더 갖고. 또 누구야?
풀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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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풀었고, 바로 풀었고,
넌 누구야 또?
계속 기절시켜.
바로 풀었고, 바로 풀었고, 바로 풀었고.
계속 기절시켜. 계속 기절시켜. 계속 기절시켜.
아, 못 잡고, 못 잡고, 못 잡고, 못 잡고, 못 잡고, 못 잡고.
계속 기절시켜.
바로 있는데, 개 때려버리고, 개 때려버리고.
아무것도 못하게. 아무것도 하죠?
뭔데, 이거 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Moving moving moving.
아무것도 야, 기절시켜.
아, 이거 세 명 진짜 이씨.
그럼 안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그럼 안 되는데, 그럼 안 되는데, 나쁜 짓인데,
어, 잠깐만.
살려줘.
나쁜 짓인데, 나쁜 짓인데,
살려줘. 아니 맞춰야지. 야, 맞춰야지.
맞췄어, 맞췄어.
죽었는데, 이미 죽었는데, 이미 갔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Q? 아. 애들아 안녕. 어디 갔어? 지금 누구누구 남은 거야? 내가 누굴 죽였는지 모르겠어. 캐릭이 같으니까. 애두랑 어디 있어? 같이 놀자. 애두라 뭐해?
하지 마, 임마. 하지 마, 이 자식아. 꺼져! 맞춰줘! 에이씨!
<laughs> 갖고?
안 돼!
<laughs> 수고하십시오 여러분들. 블루님,
아, 왜 이래, 나한테!
블루님 배그가 아니니까 별거 없으시네요.
별거 없으시네요.
에임도.
<laughs> 살려주세요!
뭘 살려줘요. 근데 어디 갔어?
뭐임? 아니 김블루 어디가? Hello. 아 깜짝이야, 여기 있네. 아 뭐야, 쉽네. 아 진짜 사람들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이거. 개 무섭네 진짜.
아니 여러분들 너무 못하시는 게 아닌가.
아 자존심 상해버리네.
여러분 제가 keycard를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와, 코렛트한테 잡힐 때 너무 무서웠어.
블루님 혹시 물건 던지는 방법 아세요?
아니요.
물건을 들고 우클릭을 꾹 누르면은.
맞아요.
꾹 누르는 거였어? 배그는 한 번 누르면은 줌돼서.
근데 블루님 에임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뭐래?
R키 누르면 칼찌 칼찌.
오케이 오케이.
님들 이 캐릭 T 누르면은 그거 능력 쓸 수 있음 T.
그거 변신하는 거죠.
T가 뭐예요?
<laughs>
2층 올라왔지요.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저 열어주세요.
또 아저씨만 열 수 있어.
와, 아까 저거 열었다 닫았는데?
아저씨만 열 수 있어.
그럼 닫은 사람이 아저씨야?
닫았다고요? 누가요?
아, 방금 맨 마지막에 지나간 사람 누구야?
아저씨 있다가 누구야?
이거 지금 조용한 김진우 같은데?
뭐야, 야, 김진우 여기
있는데요?
진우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누구였는데 아저씨?
아저씨 몰라 누군지.
지금 보면 안 돼. 이씨.
아니 캐릭터 똑같이 생기고 어떻게 알아 누군지.
아 님들 이렇게 나오면 2층 갈 수 있음 여기로.
아 2층에 있네.
일단 0828 열심히 하니까 범인 제외.
이 얼굴.
그럼 너 범인.
갑자기 조용해. 뭐지? 님들아 뭐해 보셈.
잠깐만 저기 코렛트님 저기 머리 가세요.
나 아니야. 그게 아니야. 지금 내가 보기엔 진우가 그 공파님 죽인 것 같아.
파쿠르 중인데.
나 의심 중.
어 열쇠 먹었다.
어 열쇠다. 그 1층 가자.
1층 어떻게 가? 이거 낙댐 있나요?
없을걸요?
이거 낙댐 없어?
코렛트 언니 같이 가자.
어 내 머리 여기.
했는데?
낙댐 없다며.
살려드림.
님들아 저 같이 가요 우리 셋이.
열러 가자. 아니 근데 무조건 김진우 같은데 이거.
뭐요? 그럼 제가 님을 왜 살려요?
그런가?
뒤져 있었던 사람 그냥 살려놨더니 그냥.
아 아파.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조심하세요 레트님 알겠어요?
네. 뭐야? 김블루 사라짐.
김블루 여기 있음.
아 오케이 오케이.
코피나 뒤에 있음.
근데 만약에 저 둘 중 한 명이 범인이었다면 둘이 남았을 때 죽였을 거거든? 근데 저 김블루 꽃핀이 무사하고 아까 김진우 0828 둘이 남았을 때 0828의 영혼이 그러니까 그 기척이 사라진 걸로 봐서 진우가 맞는 것 같은데?
인간 그냥 죽여놔야겠네 이거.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시지?
아니 내 합리적인 추론 아니야 이거? 이거 일단
갑니다 님들. 저 님들이랑 같이 있으면 무서워서 못 있겠음.
A few moments later.
다 어디 갔어?
뭐야? 082파 도레미파. 082파 에너지.
아이고, 야, 이거 진호 맞았네.
못 일어나.
082파 도레미파. 082파 도레미파.
아니, 언제 또 한 거야?
에뚜얌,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로드호그 갈고리.
아, 뭐야?
082파 에너지파.
아, 근데 이거 씨발 내 말 맞잖아. 아니, 끼끼님 머리가 나쁘신 거예요, 진짜?
알았는데.
아니, 근데 저 코렛트님 연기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뭔 연.
근데 진짜 처음에 0828 죽은 거에서 코렛트님 왔음, 진짜임.
얼마나 신뢰가 없으면 크크크크크크크.
근데 레트님, 제가 레트님한테 호감 조작하려고 레트님 살려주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잘 배신할 수 있어요?
어. 아니, 아니 <laughs> 배신이 아니라 미친.
치를 떨었어요, 정말.
아니, 무조건 무조건 얘인데.